오늘의 한국경제 탑삼. 삼중고 석유화학업계 위기. 국내 석유화학업계가 공급 과잉, 수요 부진, 탄소 규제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업계는 자발적 구조조정만으로는 위기 극복이 어렵다고 우려합니다. 전문가들은 고부가 신사업 투자와 산업 전반의 대전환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. 건설업 규제 비용 급증. 최근 십 년간 건설업 규제 비용이 약 사십사 퍼센트 증가하며 업계 부담이 커지고 있습니다. 국토부 외 다수 부처의 중복 규제로 산업 활력을 위축시키고 있습니다. 전문가들은 산발적 규제 정리와 다단계 하도급 개선 등 종합개혁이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. 상생페이백 환급제 시행. 구월부터 카드 사용액이 늘면 최대 삼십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. 신청은 구월 십오일부터 상생페이백 누리집에서 가능합니다. 환급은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지급되고 복권 혜택도 주어집니다. 오늘의 뉴스 끝.